어떻게 청소하러 오신 거 맞으시죠? 아, 귀 청소하는 거 무형문화재잖아요? 닦아드릴게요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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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어, 다시는 저희 가게에 귀청소 받으러 오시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. 어서오세요. 네. 또 듣기 싫은 소리를 들으셨다고. 어떤 소리 들으셨길래요? 아, 또 그 말 들으셨어요? 하, 진짜 스트레스 너무 심하실 것 같은데. 어떻게 청소하러 오신 거 맞으시죠? 아시다시피 제가 귀 청소하는 거 무형문화재잖아요? 귀 속에서 듣기 싫었던 소리들 쏙쏙 다 빼드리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또 좋은 소리들만 가득 담아서 다시 마무리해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그러면 귀 속 먼저 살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한번 볼게요. 그러면 귀에 있는 것들 한번 차근차근 정리 시작해볼게요. 뭐가 많네. 이게 무슨 말이지? 아유, 비교도 많이 당하고 그냥 이상한 비난도 많이 당하고 이런 소리까지 들었어요? 이거는 십 년도 더 전에 친구한테 들은 얘기네. 이걸 여태 마음속에 품고 살았어요?
하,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았겠다. 이런 것도 다 뽑아줄게요. 더 이상 귀 속에 담아두지 말고 제가 다 꺼내드릴 테니까. 아유, 많기도 하지. 아유, 사람들이 참 그래요. 자기가 듣기 싫은 거는 생각도 안 하고 남들은 듣고도 담아두지 않을 거라 생각하나 봐. 음. 이거는 상처가 엄청 컸네. 다 꺼냈어, 다 꺼냈어. 여태 이런 걸 귀 안에 품고 살았으니 얼마나 답답했겠어. 아이고. 일단 상처의 말들이랑 비난 비교나 좀 그런 귀에 담아두기 힘들었던 덩어리들은 다 꺼냈거든요. 그럼 이제 귀 안에 아직 부스러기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닦아드릴게요. 요 점착귀거든요. 이걸로 귀에 있는 먼지들 닦아드릴게요. 아직 저런 부스러기 같은 거는 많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다 묻어나와요. 이게 이렇게 끝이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자극 없이 고막을 이렇게 살짝살짝 건드려도 아프지 않아요. 먼지도 많네.
한 번 더 닦아드릴게요. 끝을 말랑말랑하게 해서 이렇게. 이런 딱딱한 거는 여기로 이렇게 긁어주면서 빼내면 돼요. 음, 안 아프죠? 거야. 그러니까 평소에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하거나 상처 주는 말을 하면 그냥 이렇게 귀에서 빼내버려야 되는데 쉽지 않잖아요. 오시는 분들 많으세요, 요즘? 음. 귀만 이렇게 청소하시는 게 아니라 요즘은 워낙 뭐 에스엔에스나 그런 게 많이 발달해 있다 보니까 눈 청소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요. 음. 독자님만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이거 보면 이렇게 말 꺼내면서 확인해보면 늘 같은 사람이 되게 많이 상처를 주는 경우가 대다수예요. 아마 그 사람은 내가 상처받을 걸 모르고 하는 말이겠지만 그런 특정 인물이 있으면 그런 얘기 하지 말아라. 나 그런 거에 네가 하는 그런 말 되게 무례한 거고 넌 아닐 수 있지만 나한텐 상처다라는 걸 알려주거나 진짜 그 사람이 뭐 막대먹은 사람이면 끊어내는 것도 방법이죠.
요즘 다들 모르겠어요. 사, 사람들이 예민해지는 건지 아니면 무례해지는 건지. 네. 음, 깨끗하다 이제. 어때요? 이제 그런 말들, 어떤 말 들었는지 하나도 기억도 안 나죠? 그러면 이제 다시 귀 트리트먼트 해드릴게요. 귀 속에 있던 듣기 싫었던 담아두었던 얘기들은 다 꺼냈고요. 그럼 이제 귀가 되게 생각보다 엄청 옛날부터 쌓여있던 말들이 다 나왔기 때문에 좀 텅 빈 느낌처럼 들 수도 있어서 귓속 트리트먼트 케어해드리고 또 따뜻하고 포근한 말들로 그 비어있는 공간들 채워드릴게요. 또 누가 아픈 얘기를 해도 상처가 되지 않게 쿠션이 되어줄 거예요. 우선 귀 따뜻하게 온열 마사지부터 해드리겠습니다. 귀가 너무 자극받아 있을 수 있어서 따뜻하게 체온으로 귀를 좀 더 말랑말랑 유연하게 만들어드리고 또 너무 놀란 귀를 진정시켜드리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이렇게.
다 마사지 해드렸고요. 이제 귀가 엄청 말랑말랑해지셨어요. 그럼 이제 따뜻하고 포근한 나쁜 말들에 대비한 쿠션이 되어줄 단어들 제가 살살살살 넣어드릴게요. 눈 감고, 눈 감고 들어보세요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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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고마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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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 수고했어, 수고했어.
수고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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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어. 수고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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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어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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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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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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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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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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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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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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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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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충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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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해. 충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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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해. 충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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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해. 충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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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해. 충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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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해. 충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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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해. 충분해, 충분해. 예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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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 예쁘다, 예뻐, 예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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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, 예뻐. 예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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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 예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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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 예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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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 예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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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 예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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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 난 네 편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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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편, 네 편이야, 네 편이야, 네 편이야, 네 편이야, 네 편이야, 네 편이야. 네 편이야, 네 편이야, 네 편이야, 네 편이야, 네 편이야. 나 진짜 네 편이야. 정말로 진짜 네 편이야. 네 편이야, 네 편이야, 네 편이야. 언제나 너가 무슨 일을 해도, 무슨 일을 해도, 어떤 상황에 처해도 늘 네 편이야. 네 편이야, 네 편이야, 네 편이야. 힘들면 힘들다고 말해도 돼. 말해도 돼. 힘들면 언제든지 힘들다고 말해도 돼. 힘내라고 하지 않을게. 힘들 때는 그냥 힘들다고 나한테 얘기해. 얘기해. 내가 위로해줄게. 위로해주고 힘이 돼줄게. 언제나 위로해주고 힘이 돼주고 네 편이 돼줄게. 정말로, 진짜로. 너 정말로 내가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, 진짜 늘 고맙고 나한테 너의 존재가 엄청 힘이 되기 때문에 나도 너한테 힘이 돼주고 싶어. 진짜 언제든지 힘든 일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도 돼. 정말로. 진짜 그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 듣지 말고 너 지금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정말로 잘하고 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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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잘하고 있어. 여태, 여태 어릴 때부터 그런 말들 들으면서 잘 버텨오고 또 하루하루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진짜 늘 멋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어, 다시는 저희 가게에 귀청소 받으러 오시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오늘 따뜻한 말들 가득 채워드렸으니까 그 말들만 안고 다른 사람들이 누가 뭐라 그래도 괘념치 마시고 킵고잉 하시면서 원하는 것들 원하는 대로 다 하시길 바랄게요. 그럼에도 혹시 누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거나 상처 주는 말을 하거나 시끄럽게 하면 잠깐 귀 닫고 언제든지 방문해주세요. 근데 정말 다시는 방문하지 않아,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고 예쁜 얘기들만 가득 들으시고 좋은 얘기들만 들으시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. 네. 조심히 들어가시고 다시는 보지 말아요. 이 센터에서는 힘든 일 있을 때는 언제든지 저 찾아주시고요. 네. 조심히 들어가시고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.
Good nigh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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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night.